딸 이름이 기억 안 났을 때 인생이 무너졌습니다. 이 말을 남긴 칠십팔 세 조명자 할머니는 이렇게 후회합니다. 육십 대에 단 오 분만 투자했어도 지금 이렇게 후회하진 않았을 거예요. 국내 노인의학 조사에 따르면 칠십 세 이상 어르신 팔십사 퍼센트가 말합니다. 육십 대로 돌아갈 수 있다면 삶을 완전히 다르게 살고 싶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말씀드릴게요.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실제로 칠십오 세에 운동을 시작해서 팔십오 세에도 건강하게 사시는 분들, 팔십 세에 새로운 취미를 시작해서 구십 세까지 활기차게 사시는 분들을 정말 많이 봤거든요. 지금 당신이 오십 대든 육십 대든 칠십 대든 심지어 팔십 대라도 괜찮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세요. 오늘 알려드릴 다섯 가지 습관은 당신의 남은 인생을 완전히 바꿔줄 수 있습니다. 혹시 지금 난 이제 너무 늦었어라고 생각하셨다면 더더욱 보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시작하는 나이는 중요하지 않거든요. 중요한 건 시작하는 마음이에요. 구십 세에 시작해도 구십오 세의 삶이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것 자체가 이미 변화의 시작입니다. 나이에 상관없이 여러분 모두에게 희망찬 소식을 전해드릴게요. 팔십팔 세 이영철 할아버지는 지금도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동네를 걷습니다. 하지만 육십 대에는 당뇨약만 다섯 가지를 드셨습니다. 육십 세 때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어요. 이대로면 칠십 세까지 못 간다고요. 그때부터 하루 삼십 분씩 걷기 시작했어요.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팔십팔 세인 지금 약은 모두 끊고 계단도 거뜬히 오릅니다. 그 비결은 거창한 게 아닙니다. 하루 삼십 분 걷기, 하루 일 점 오 리터 물 마시기, 저녁 오 분 스트레칭이 전부예요. 서울대 의대 연구팀에 따르면 육십 대의 꾸준한 운동 습관은 칠십 대 건강을 삼 점 오 배 좋게 만든다고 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먼저 하루 삼십 분 걷기부터 해보시는데 처음엔 십 분부터 시작해도 괜찮습니다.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거나 버스 한 정거장 미리 내려서 걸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그 다음으론 충분한 수분 섭취가 중요해요. 하루에 일 점 오 리터 이상 물을 마셔주시되 한 번에 많이 드시지 마시고 조금씩 나눠서 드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식사 삼십 분 전에 물 한 잔씩 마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겠어요. 카페인 음료보다는 따뜻한 물이나 차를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주 삼 회 정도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주세요. 목과 어깨, 허리를 중심으로 십 분씩만 해도 효과가 있어요. 티비를 보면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동작들로 시작하시고 잠자기 전 오 분 스트레칭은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런 작은 습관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중요한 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팔십 퍼센트만 지켜도 충분합니다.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는 오 분이라도 괜찮아요. 지속성이 강도보다 훨씬 중요합니다. 팔십팔 세 할아버지의 마지막 말씀이 정말 인상 깊었어요.
젊을 때는 건강을 돈 주고도 못 산다고 했는데 나이 들어보니 정말 그런 것 같아요. 하지만 육십 대부터 꾸준히 관리하면 팔십 대도 건강하게 살 수 있더라고요.
지금 당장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이 영상을 다 보신 후에 오 분이라도 몸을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팔십이 세 김정순 할머니는 삼 년 전 치매 초기 증상으로 진단을 받았습니다. 길을 잃고 가족 이름이 헷갈렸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손자와 화투를 치고 혼자 마트도 갑니다. 비결은 단 삼 분 발꿈치 들기 운동이었습니다. 서울 한 병원 연구에 따르면 이 운동만으로도 뇌 혈류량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인지저하 속도를 삼십 퍼센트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혹시 내가 치매 위험군인지 궁금하시죠? 간단한 자가진단을 해보세요. 첫 번째, 어제 점심에 뭘 드셨는지 기억나시나요? 두 번째, 자주 가던 곳인데 길을 헤맨 적이 있나요? 세 번째, 며칠 전에 한 약속을 깜빡한 적이 있나요? 네 번째, 가족이나 친구 이름이 갑자기 생각나지 않은 적이 있나요? 다섯 번째, 평소 잘하던 일인데 실수가 늘었나요?
이 중에 세 개 이상 해당되신다면 뇌 건강에 더 신경 쓰셔야 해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부터라도 충분히 좋아질 수 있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발꿈치 들기 운동은 의자에 앉아서 발꿈치를 천천히 들어 올렸다가 내리는 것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일 분씩 하루에 세 번만 해주세요. 그리고 신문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하루에 십 분이면 충분해요. 그냥 속으로 읽는 것보다 소리를 내서 읽으면 뇌 자극에 훨씬 더 효과적이거든요. 읽으신 내용을 가족분들에게 설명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숫자를 거꾸로 말하는 연습도 해보세요. 백에서 시작해서 칠십 빼면서 말해보는 거예요. 백구십삼, 팔십육, 칠십구 이런 식으로 말이에요. 처음엔 어렵겠지만 점점 쉬워질 거예요. 일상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뇌 자극법도 있어요. 손으로 비닐봉지를 묶어보시거나 평소 오른손으로 하던 일을 왼손으로 해보세요. 양치질도 반대 손으로 해보시고요. 이런 작은 변화가 뇌에는 아주 좋은 자극이 돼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퍼즐 많이 하면 치매 안 걸린다고 생각하시는데 이건 오해예요. 퍼즐만으로는 부족하고 다양한 종류의 뇌 운동을 골고루 해야 해요. 새로운 요리를 배워서 만들어 보시거나 글쓰기를 하시는 것도 정말 좋은 뇌 운동이 됩니다. 삼 개월만 해보세요. 정말 머리가 맑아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김정순 할머니는 이렇게 말합니다. 치매는 막을 수 있습니다. 육십 대의 뇌 습관이 칠십 대의 기억력을 지켜냅니다. 지금 당장 발꿈치 들기 운동부터 시작해보세요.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칠십사 세 박준호 할아버지는 퇴직금 일억 이천만 원을 오 년 만에 모두 잃었습니다. 지금은 겨울에도 전기장판 하나로 지내십니다. 반면 칠십팔 세 이상호 할아버지는 팔천만 원으로도 여유 있게 생활하십니다. 그 차이는 계획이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돈이 어디로 나가는지 정확히 알고 목적별로 나눠 썼어요. 경제 전문가 강민수 박사는 이렇게 경고합니다. 경제관리 실패는 단순히 가난의 문제가 아닙니다. 존엄성과 가족 관계까지 무너뜨립니다. 많은 분들이 겪는 자산이 줄어드는 삼 단계를 설명해 드릴게요. 일 단계는 퇴직 직후 소비가 늘어나는 시기예요. 자유로워진 마음에 여행도 가고 평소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하게 되죠. 이 단계는 갑작스러운 의료비가 나가는 시기예요. 건강검진에서 문제가 발견되거나 수술이 필요하게 되면서 큰 돈이 나가게 돼요. 삼 단계는 고정비가 증가하는 시기예요. 관리비, 의료비, 생활비가 계속 올라가는데 수입은 그대로이니까 자산이 점점 줄어들게 되는 거죠. 혹시 여러분도 퇴직금만 있으면 괜찮겠지 하고 생각하고 계시나요? 특히 조심하셔야 할 게 자녀 지원이에요. 한 할머니는 자녀들 결혼 비용과 집 마련 도와주시느라 퇴직금을 다 써버리셨어요. 자식들은 잘 살고 있는데 정작 저는 외롭고 가난해졌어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은 이해하지만 본인의 노후도 준비하셔야 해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고정 지출부터 점검해 보세요. 매달 나가는 보험료나 통신비 같은 것들 중에서 불필요한 부분이 있는지 살펴보시고요. 육십 세 이상을 위한 할인 요금제들도 많이 있으니까 알아보세요. 가능하면 카드보다는 현금 사용을 늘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현금으로 쓰면 돈이 나가는 걸 직접 느낄 수 있거든요. 두 번째는 통장을 네 개로 나누어 관리하는 방법입니다. 생활비 통장에는 매월 고정 생활비만 넣어두시고 비상금 통장에는 의료비나 긴급 상황에 대비한 돈을 따로 모아두세요. 여가비 통장에는 여행이나 취미, 선물비를 넣어두시고 마지막으로 저축 통장에는 앞으로 목돈이 필요할 때를 대비해서 꾸준히 모아두시면 됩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안정성이 수익성보다 훨씬 중요해요. 칠십팔 세 이상호 할아버지의 조언이 정말 와닿았어요. 돈을 많이 벌어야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돈을 지혜롭게 써야 부자가 되는 거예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돈 쓰는 습관이 더 중요해져요. 혹시 여러분도 가계부 써본 적 있으신가요? 실제로 가계부를 삼 개월만 써보셔도 놀라실 거예요. 생각보다 불필요한 지출이 많다는 걸 발견하게 되실 테니까요. 마트에서 충동 구매하는 물건들, 자주 안 가는 헬스장 회비 쌓아두기만 하는 건강보조식품들. 이런 게 의외로 많은 돈을 차지해요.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자녀에게 경제적으로 의존하지 않는 것입니다. 자녀들도 자녀들 나름대로 경제적 부담이 있어요. 육십 대부터 경제적 독립성을 유지하는 습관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지금 당장 오늘부터 가계부를 시작해 보세요. 스마트폰 앱을 사용하셔도 좋고 수첩에 적으셔도 좋아요. 세 개월만 꾸준히 해보시면 분명히 변화를 느끼실 겁니다. 경제적 독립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마음의 평화, 관계의 평화까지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다음 습관을 놓치면 건강에도 외롭고 쓸쓸한 노후를 보낼 수도 있습니다. 칠십구 세 최영숙 할머니는 남편과 사별 후 몇 년을 티비와 혼자 지내셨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복지관 운동, 독서 모임, 여행, 새 친구들과 웃음이 넘칩니다. 그녀가 말합니다. 관계가 건강이에요. 사람을 만나야 웃게 되고 웃어야 몸이 좋아지더라고요. 하버드 대학교에서 팔십 년간 진행한 연구 결과를 보면 좋은 인간관계를 가진 사람은 칠 년 더 오래 살고 치매 발생률은 사십 퍼센트 낮다고 해요. 정신건강의학과 박현주 교수는 이렇게 말합니다. 고독은 현대 노인들의 가장 큰 적입니다. 사회적 연결이 약물보다 강력한 치료제가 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사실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고독감이 우리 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정말 심각해요. 연구에 따르면 고독감은 하루에 담배 열다섯 개비를 피우는 것만큼 건강에 해롭다고 해요.
사회적으로 고립된 노인분들의 사망률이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삼십 퍼센트 높다는 통계도 있거든요. 반면 좋은 관계를 유지하시는 분들은 심장병 발생률도 오십 퍼센트 낮고 우울증도 훨씬 적어요. 그러니까 관계 관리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혹시 여러분도 요즘 대화할 사람이 줄어들고 있다고 느끼시나요? 그럼 어떻게 인간관계를 잘 관리할 수 있을까요? 하루에 한 통씩 안부 전화를 드려보세요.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은 친구나 친척분들께 안부 인사를 하시거나 자녀들에게도 부담 주지 않는 선에서 따뜻한 안부 전화를 드리시면 좋겠어요. 여기서 팁을 드릴게요. 잘 지내? 보다는 오늘 뭐 맛있는 거 드셨어요? 요즘 어떤 드라마 보세요? 같은 구체적인 질문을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대화가 더 길어지고 깊어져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은 소모임에 참여해 보세요. 동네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시거나 종교 활동이나 봉사활동도 좋은 기회가 됩니다. 취미 모임이나 동호회에 가입하시는 것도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는 좋은 방법이에요. 새로운 취미를 통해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등산이나 걷기 모임에 참여하시거나 요리나 원예 교실에 다녀보시는 거죠. 사진이나 서예 같은 문화 활동도 새로운 인연을 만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고독 극복을 위한 하루 루틴을 제안해 드릴게요. 오전에는 사람들과 만날 수 있는 활동을 하시고 오후에는 혼자만의 성장 시간을 가져보세요. 예를 들어 오전에는 복지관에서 운동하시거나 친구들과 산책을 하시고 오후에는 독서를 하시거나 취미 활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번 주에 연락할 사람 세 명을 미리 정해두세요. 월요일에는 학창시절 친구, 수요일에는 옛 직장 동료, 금요일에는 친척분, 이런 식으로 계획을 세워보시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받기만 하는 관계보다는 주는 관계를 만들어 보세요. 내가 먼저 관심을 갖고, 먼저 도움을 주고, 먼저 안부를 물어보시는 거예요. 경험과 지혜를 나눠주시는 것도 정말 좋은 방법입니다.
요리를 잘하시면 반찬을 만들어서 나눠주시거나 정원 가꾸기를 좋아하시면 키우신 채소나 꽃을 나눠주세요. 이런 작은 나눔이 큰 관계를 만들어내요. 혼자 사는 법보다 함께 웃는 법을 배우는 것이 건강한 노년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오늘 딱 한 가지만 기억해 주세요. 지금 당장 오늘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은 분 한 명에게 안부 전화를 드려보세요. 잘 지내시나 해서 연락드렸어요 라는 한마디가 여러분의 관계를 다시 살릴 수 있어요. 하지만 마지막 습관을 놓치면 아무리 건강하고 부유해도 마음이 공허할 수 있습니다. 팔십오 세 한옥분 할머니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이렇게 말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눈을 떴구나. 고마워. 오늘 하루도 즐겁게 보내자. 처음엔 이상했어요. 거울 보고 혼자 말하는 게. 하지만 한 달 정도 지나니까 정말 마음이 밝아지더라고요. 하루하루가 감사한 날들이에요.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감사 표현을 자주 하는 사람은 스트레스 호르몬 수치가 현저히 낮고 행복 지수는 이십오 퍼센트 이상 높습니다. 그럼 어떻게 긍정적인 마음을 기를 수 있을까요? 아침에 거울을 보시면서 오늘도 고마워라고 말해보세요. 처음엔 어색하실 수도 있지만 한 달 정도 지나면 정말 마음이 밝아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매일 감사한 일을 세 가지씩 적어보시는 것도 좋아요. 작은 것도 괜찮아요. 오늘 날씨가 좋았다. 맛있는 밥을 먹었다. 자녀가 안부 전화를 해줬다. 이런 것들 말이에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것들을 하나씩 찾아보세요. 예쁜 꽃을 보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따뜻한 햇살을 느끼는 것들 말이에요. 미래를 걱정하기보다는 오늘 하루에 집중해 보시는 거죠. 기분이 가라앉을 때를 위한 삼 분 회복 루틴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뱉기를 다섯 번 해보세요. 두 번째, 창문 쪽으로 가서 햇빛을 쬐어 보세요. 햇빛이 없다면 밝은 조명 아래 서세요. 세 번째, 집 안에서라도 삼 분간 가볍게 걸어보세요. 이 세 가지만 해도 기분이 한결 나아질 거예요. 팔십이 세 할머니의 마지막 말씀이 큰 울림을 줍니다.
나이 들고 보니 내일이 아니라 오늘이 제일 소중하더라고요. 지금까지 해야 할 습관들을 말씀드렸는데 이제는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습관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하루 종일 집 안에만 계시는 것입니다. 바깥 공기도 쐬지 않고 햇빛도 보지 않으면 우울감이 더 심해져요. 날씨가 나빠도 창가라도 가서 밖을 내다보세요. 두 번째, 과거의 후회나 미래의 걱정에만 매달리는 것입니다. 그때 이렇게 했더라면 앞으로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만 하시면 현재가 불행해져요. 오늘 이 순간에 집중해 보세요. 세 번째, 모든 걸 혼자 해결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몸이 아파도 참고 외로워도 참고 경제적으로 어려워도 자녀들에게 말하지 않는 분들이 많아요. 도움이 필요할 때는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지혜예요. 이 세 가지만 피해도 훨씬 더 건강하고 행복한 육십 대를 보낼 수 있어요. 여러분, 지금부터가 기회입니다. 칠십 세가 되어서 후회하지 않으려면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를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하루 삼십 분 걷기와 스트레칭이에요. 물도 충분히 마시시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 챌린지도 해보세요. 두 번째는 삼 분 뇌 운동과 인지 자극 활동입니다. 발꿈치 들기, 신문 읽기, 숫자 거꾸로 말하기, 그리고 반대 손으로 양치질하기 같은 것들 말이에요. 세 번째는 가계부 쓰기와 통장 전략으로 경제 관리를 하시는 거예요. 은퇴 후 자산이 줄어드는 삼 단계를 기억하시고 미리 준비하세요. 네 번째는 인간관계로 심리 면역력을 키우는 것입니다. 안부 전화하고 소모임 참여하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고독감은 담배만큼 해롭다는 걸 잊지 마세요. 다섯 번째는 감사와 긍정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마음 습관입니다. 기분이 가라앉을 때는 삼 분 회복 루틴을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보너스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세 가지도 기억해 주세요. 하루 종일 집에만 있지 마시고 과거나 미래에만 매달리지 마시고 모든 걸 혼자 해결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 다섯 가지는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오늘 오 분으로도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입니다. 지금 여러분에게 질문을 드리고 싶어요.
이 다섯 가지 중에서 오늘 하루에 실천할 수 있는 하나를 선택해 보세요. 지금 당장 무엇부터 시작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다짐을 들으면 저도 힘이 나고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좋은 자극이 될 거예요. 가족들과 함께 하시고 친구들과도 함께 하세요. 우리 함께 건강해지자고 말씀해 보세요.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 하면 훨씬 더 재미있고 오래 지속할 수 있거든요. 작은 변화가 하루를 바꾸고 바뀐 하루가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 제가 만난 수많은 어르신들이 그걸 증명해 주셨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육십 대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 꼭 공유해 주세요. 부모님께도 보여드리시고요. 황혼 수업은 당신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 시작하면 늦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육십 대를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이 선택한 첫 번째 습관이 무엇인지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